호감 돌리는 데는 무조건 비치발리로 해야 됩니다.
그래요.
예.
어머! 새로 샀네!
아닌데 저번에 예, 저, 저, 저기입니다.
아, 저기나? 저기네. 아, 그렇구나. 저게 옷이 더 좋네요. 레이빵인가 보네. 코노카인가?
뭐야?
블로킹을 했어? 저 작은 애가?
블로킹 아니고 그냥 네트 맞춤 같은데? 와, 저거는 어쩔 수 없었다.
아, 존내 맞고 있네요.
<laughs>
아, 이 언니. 악당 같네요. 아야네가 비운의 여주인공이라고 누가 하시려네. 오늘 팔자가 세네요.
아야네가 좋다.
뭐 하십니까 지금? 내가 봐도 바보 같아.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자꾸 같은 애들이랑 싸우면 상대방도 레벨이 올라갑니까?
예, 근데 글쎄요. 상대방 내가 안 한 걸로 높은 호감도 얻기는 힘들 것 같은데.
오, 받아냈어.
아,
리시브가 나빴어.
저, 어이씨, 안 했는데. 뛰는데 안 누를 수가 없잖아. 삼 점은 해야 돼.
<laughs> 뭐야? 졌어. 뭐야?
예.
오오오, 따라간다.
나, 나, 난 스파이크 하고 싶지가 않아. 음, 무조건 넘겨야지. 여러분. 아이씨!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아야는 이번, 이번 차수는 망했어요.
<laughs>
오. 가끔 뭐,
오카리나 음색이지.
그러면 보자.
아야네로 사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아니, 모르겠네.
캐릭터 모드네.
니 돈으로 사도 되냐?
얘가 지가 유던가? 예, 구입했고 나가서 오카리나.
음.
아, 분해? 된 건가? 실수한 소리가 난다. 어, 미션 클리어. 여러분, 저는 피자를 먹기 위해서 편의식을 하겠습니다. <laughs> 피씨방 연습이 필요 없다는 누, 누굽니까? 아,
욕 엄청 먹네.
예, 저도 피자 한, 예, 맛보겠습니다. 음? 젓가락 안 써? 특이 취향 오카리나 라게. 주님, 저도 한 잔 주십시오.
보여드리면 뭐. 어.
예. 빨간 거는 핫소스인데 전혀 맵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니까 먹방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뭐 그냥 예, 여자는 보는 거고.
그걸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 먹방을 계속 먹으면 그냥 먹방이.
그럼 우리도 얘기해야지. 먹방이 뭐 먹는 것도 있지만 얘기를 하는 게 먹방 아니겠습니까?
먹는 장면이 크게 보여야죠.
아, 오, 오늘 레벨 업. 그러면 수영복 한번 입혀볼까요? 사서 보자.
벌써 십일 일이네?
오너샵에 간다. 벌써 십일 일이라고?
어. 저번 주에 계산을 했잖아, 이거.
아, 좀 과감한 거 한번 사봐? 여러분, 어느 게, 어느 게 보고 싶습니까? 어, 이런 것도 있네. 싸다. 싸다. 너가웃? 이런 거?
어후, 이건 너무 과한데.
강한데? 예.
비싸기 너무 더럽게 비싸고.
예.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gasps> 이게 백만 원이나 한다고?
예, 지금 백오십만 원 있으니까 살 수는 있습니다.
뭐하러? 이런 거 사. 저 이십만 원짜리 사. 싸구려를 사, 싸구려. 보라색 좋아할 것 같네.
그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주인 저.
요거? 요거?
아씨, 안 섹시한가?
보라색이 없어요. 아니면 이런 거?
아, 아이씨. 이런 거 싫어.
그럼 이런 거?
위쪽으로 나가봐. 뭔가 스위트 세트 말고 또 뭔가 있을 거야.
없어요, 없어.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답니다.
물어봐. 답변을 주겠지. 바나크를 알지. 전율이 들끓소. 너가웃 하시면 호감도가 내려간대.
오, 호감도가 내려간다고요?
어. 너가웃 하면 호감도 내려갑니다. 그리고 선물 성공 확률 제일 낮은 수영복이 너가웃. 비싼데.
너무한다.
그냥 눈여기용이란 거지. 사면 안 되는 수영복이네.
아, 야, 비싸.
비싼 쓰레기네.
잠이나 자자.
귀찮았었어?
아, 잘못 눌렀습니다, 여러분. 잔다.
あの者ももう寝ているのかしら。
그 녀석 누구냐?
いいお天気だね。
오, 엔딩 얼마 안 남았네? 뭐, 높은 점수를 받을 것 같진 않습니다. 예.
또 안 하는 퀘스트 칠 번 나왔네.
뭐.
오너 모드에서 캐릭터에게 악기를 선물하고 밖에 해봐.
아,
이거 저번에도 안 했잖아. 그, 그때 뒷부분에 나오는데 어차피 실패하니까.
일단 도, 예, 도, 도전해보겠습니다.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라 했는데 안 찾아봤었죠.
예.
누가 말해줬었는데.
아,
얘 아까 오카리나 좋아했잖아.
안 팔, 안, 안 팔, 팔지 않고 있습니다.
얘가
트럼펫이 좋을까? 전자기타가 좋을까? 예.
둘 다 싫어할 것 같은데. 아마 봐도.
근데 파는 게 없어요, 여러분. 아야네가 좋아하는 보라색. 네.
아, 돈 아까워.
뭐, 오만 원 정도면 뭐.
총중력 녹아웃은 호감도가 풀이어야만 성공하는 선물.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야나에게 선물?
풀이 안 가서, 예. 요거죠.
응.
나의 선물을 받아줘.
何か用？も らっておくわ。
선물을 주었다.
中身は誰かしら。
뭐가 있으려나?
売れないわ。
아, <laughs> 아, 진짜 어우, 어우, 실패야. 어우, 돈 아까워.
다른 사람한테 주면 됩니다.
아.
음. 백종숙님이 전자기타를 좋아한다 하신답니다. 음, 뭐, 뭐, 한번 해보자.
お手柔らか に
어디고 성격.
괜찮습니다. 오, 야,
어.
밀리면 지지. 아우 씨.
힘드네.
그냥
엉덩이가 없으니까
<laughs>
뛰기가 힘들어.
지가 끝까지 가는데 제가 그냥. 어, 뭐야?
추진력을 얻기 위한 후퇴했잖아, 이 자식아.
음. 가뿐하게.
楽勝ね。
아, 예, 수영복이 이거밖에 없나?
기름 주고 살 수 없어?
예, 한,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돈이 없네.
돈이 없네.
이게 기본이지.
음.
그래도 싼 거 팔 수 있으니까. 예. 가서
기본이나 입으면 되는 거지.
이건 이, 어, 아, 돈이 없어요.
오. 아, 돈이 없네. 저거 좋은데.
돈이 없어.
똑바로 전투 게임을 안 시키고 맨날 노-, 쉰다만 눌러놔가지고 <laughs> 십이 일을 했는데 돈을 개뿔도 못 봐.